일산자이 삼 차 오월 시세 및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 오월 시세, 실거주민 후기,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 오월 평균 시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세 시세입니다. 이십삼 평형이 사억 이천에서 사억 오천, 삼십 평은 사억 오천에서 사억 팔천, 삼십삼 평형은 사억 육천에서 육억 오천, 삼십구 평형은 육억 오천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입니다. 이십삼 평형은 보증금 사억에 십오만 원, 삼십 평형은 보증금 삼억에 팔십만 원, 삼십삼 평형은 보증금 일억에 백칠십만 원부터 보증금 오억에 팔십만 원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 실거주민 후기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리뷰부터 보겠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는 야경 명당으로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리뷰도 보겠습니다. 이백오 동 view입니다. 아침마다 힐링되는 view입니다. 마지막 리뷰입니다. 이사오니 집이 정말 해가 잘 들어 따뜻하며 세대 내 지하 창고도 엄청 넓어 덕분에 팬트리가 텅텅입니다. 다음은 일산자이 삼 차 입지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주변 인프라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는 자차 칠 분에서 팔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동국대학교 병원도 알아보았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에서 동국대병원까지의 거리는 자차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합니다. 다음은 일산자이 삼 차에서 롯데백화점까지의 거리도 나타내 보았습니다. 자차 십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는 원중초등학교, 양일중학교, 저영고등학교 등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덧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오월입니다. 계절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한 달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